자, 오늘은 압둘라 쇼핑몰 그로브 빌리지 앞에 있는 doubletree Hotel이 완공이 됐습니다. 제가 이 호텔에 오늘 그 펍이 2층에 바가 오픈했는데 오픈 세레모니에 왔어요. 근데 이 바 얘기를 하려는 게 아니고 바 안에 들어가서 제가 정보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바 내부인데 7시부터 이제 오픈 세레모니를 하는데 아직 사람들이 안 왔네요. 뭐 당연히 저는 초대받지 않았는데 뭐 제가 관계자도 아니고 압둘라한테 제가 여기 초대자 명단에 제 이름 올려달라고 했어요. 여기 와서 찍으려고. 자, 그럼 일단 정보를 제가, 바는 대충 이렇게 생겼고 뭐 그냥 심플하네요. 네, 정보를 제가 드리겠습니다 이제. 자, 여기 doubletree 객실이 총 260개인데 중국에 있는 IT company랑 계약을 해서 5년간 그 회사가 여기를 렌탈을 했습니다. 그 말은 이제 중국인들이 온다는 이야기인데 총 한 1000분 정도가 온다네요. 그러면은 이 정보는 뭐가 좋냐? 지금 이제 코로나 때문에 다들 자영업 하시는 분들 다 힘들잖아요. 이제 한국 자영업자분들, 특히 라스알카이마에 계시는 그분들이 미리 정보를 알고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내년 1월쯤에 다 들어오신다고 하는데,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이건 어떻게 보면은 돈 세탁이에요, 돈 세탁. 이렇게 5년간 계약을 해가지고 같은 회사 직원들을 한 건물 안에 집어넣는다? 이거 좀 약간 좀 그렇긴 한데, 어쨌든 내년 1월까지 1000명 정도가 온다니까 어쨌든 뭐 그 사람들이 뭐 단톡방이건 뭐 커뮤니티가 있을 거 아닙니까? 위챗 단톡방을 하던 뭐 웹사이트를 통해서 하던 그걸 어떻게 알아내 가지고 이렇게 뭐 중국 메뉴를 개발하신다든지 아니면은 내수 시장이 어떻게 생길 거니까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, 베두인 큐였습니다. 오늘 술 7시부터 10시까지 무제한 공짜라니까 많이 먹도록 하겠습니다.